여러분 믿기 힘드시겠지만 저는 이 건물 하나로 약 팔억 칠천만 원의 순이익을 냈습니다. 감정가 십팔억 원짜리 신축 건물, 경매 최저가가 육억 삼천사백구만 원까지 떨어졌습니다. 세입자 보증금 칠억 삼백만 원으로 모두 투자금을 회수시키고 대출 삼억 육천만 원을 전액 상환했습니다. 그 결과 제 돈은 단 한 푼도 남지 않았습니다. 그런데 놀라운 건 그 다음입니다. 은행 빚을 모두 갚고도 제 통장엔 육천삼백사십오만 원이 남았습니다. 이 돈을 신협에 맡겨서 연 사 퍼센트 이자를 받으면 매달 약 이십일만 원이 들어오죠. 여기에 월세 이백십만 원을 더하면 매달 이백삼십일만 원이 순수익으로 들어옵니다. 내 돈은 전혀 묶이지 않았는데 매달 이백삼십일만 원이 자동으로 찍히는 구조죠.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이 건물을 감정가인 십팔억 원에 매각하면 개인은 약 칠억 원, 법인은 약 팔억 칠천만 원의 순이익이 남습니다. 같은 건물인데 무려 일억 육천만 원의 차이. 이게 바로 돈의 구조를 읽는 사람과 단순히 낙찰만 받는 사람의 차이입니다. 저는 이걸 무피투자, 순수익 이백삼십일만 원 구조라고 부릅니다. 매달 돈이 들어오고 마지막엔 감정가 매각으로 팔억 원 이상 남는 구조죠. 이게 바로 실전경매 연구소가 매일 찾는 구조입니다. 제 말이 믿기지 않으신다면 본편 영상에서 실제 계산과 근거를 확인해 보십시오. 실전경매 연구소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본편 링크에서 진짜 계산을 확인해 보세요.